새 정부에서 포괄임금제 폐지를 추진하고 있죠. 포괄임금제 내지 고정오티제라고 해서 오랫동안 관행으로 운영되어 오던 포괄임금제가 폐지될 운명에 처해진 거죠. 그럼 포괄임금제 폐지 전과 후 로자님의 임금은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 걸까요? 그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근로자의 자신감을 올려준 노무채널 근자감의 신정욱 노무사입니다. 포괄임금제란 사실 현행법상 근거조항이 없이 관행적으로 운영되어 온 거예요. 그래서 로자님과 사장님이 대법원까지 가서 다투기도 했고요. 대법원은 근로시간의 산정이 어렵고 로자님과 사장님이 미리 연장근로수당 등을 임금에 포함시켜 포괄적으로 임금액을 약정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그 유효성을 인정해 왔던 거죠. 예를 들어 고속버스 운전기사님은 서울과 대전을 오가는 노선 운행을 하는데 길이 막힐 때는 고속도로가 아니라 국도로 운행하기도 하고 또 중간에 휴게소를 들리기도 하고 지나치기도 하시죠. 이렇게 근로시간을 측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월 사백, 월 오백만 원 등으로 포괄임금 약정을 하였고 이를 대법원에서 유효하다고 인정해 주었던 거죠. 그런데 기업에서 근로시간 산정이 곤란하지 않은데도 미리 연봉이나 월급액에 연장근로수당, 야간근로수당, 휴일근로수당을 포함시켜 임금 약정을 한 경우가 문제가 됐죠. 이에 대해 대법원은 미리 약정한 연장근로시간, 야간근로시간, 휴일 근로시간보다 실제로 더 많이 일한 경우에는 그 차액분을 추가로 지급해야 한다고 판결을 내려왔어요. 이렇게 차액을 추가로 지급해온 사업장은 일단 임금체불 문제는 없었고요. 로자님에게 불리하지 않는 한 유효성이 인정되어 왔던 거죠. 그런데 약정된 연장근로시간보다 더 많이 일했음에도 그 차액을 지급하지 않은 사장님들이 일부 계셨고요. 이 경우 임금체불이 되어 이른바 공짜 야근이란 말이 나오는 등 사회적으로 계속 문제가 되어 왔죠. 그래서 아주 오랫동안 노사 간의 갈등 이슈가 되어왔던 포괄임금제를 새 정부에서 법으로 금지하려는 것이고요. 이제 법이 개정되고 발효되면 사장님은 급여에 미리 연장근로수당을 포함시켜 포괄 약정을 하더라도 무효가 되고 법 개정 내용에 따라 과태료나 벌금 등 처벌도 있을 수 있게 되죠. 포괄임금제가 금지되면 앞으로는 기본급 등 통상임금만 근로계약이나 임금 약정을 하게 되고 매월 연장근로수당, 야간근로수당, 휴일근로수당 등을 산정하여 매월 변동해서 지급해야 하는 거죠. 아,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러한 포괄임금제가 아니라 원래 야간 근무를 해야 하는 야간 근무자의 경우에는 근로계약서나 임금약정서에 야간 근로수당 등이 약정되어야 하죠. 이 경우는 포괄임금제나 고정오티제가 아니에요. 이러한 약정을 금지하는 것은 아니고요. 혹시 이 부분 설명이 어려우셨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덧글로 답변 드리거나 추가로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포괄임금제 폐지와 관련하여 사장님은 종전보다도 더 엄격하게 근로시간을 체크하고 연장근로시간, 야간근로시간, 휴일 근로시간 등을 정확하게 집계하여 노동관계법에 따라 가산수당을 계산하여 로자님에게 지급해야 해요. 즉, 근로시간 관리를 잘 하셔야 하고요. 이에 대해서 새 정부가 기업 지원 방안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끝으로 포괄임금제나 고정오티제를 운영하셨던 사업장에서 포괄임금제를 폐지하면 고정연장근로수당, 고정야간수당, 고정휴일근로수당은 어떻게 될까요? 그 금액을 삭감하면 로자님이 그동안 받던 월급액이 줄어들잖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실제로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가 발생하면 월급액과 별도로 추가적으로 수당을 받게 되면 결과적으로 종전급여와 비슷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포괄임금제 폐지 이후 새로이 설정되는 로자님의 연봉이나 월급액은 고정오티분만큼 삭감된 임금으로 근로계약이나 임금약정이 이루어지더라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다만 개정된 법에서 이와 같은 임금 저하를 금지하는 조항이 있다면 사장님은 인건비 부담이 크게 늘어나게 되죠. 통상임금이 높아지는 거니까요. 다만 실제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가 거의 없었음에도 연봉이나 월급액에 고정 연장근로수당을 포함시켰던 사업장이라면 포괄임금제 폐지에 따라 고정수당만큼 삭감하겠다는 사장님의 주장에 설득력이 없거나 작아질 거예요. 포괄임금제 폐지와 관련하여 각 사업장에서 임금 협상에 큰 진통을 겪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입법 과정에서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사회적으로 노사 간 갈등이 커지지 않도록 합리적인 과도기적 조치들이 입법에 반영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거나 상담 요청해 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